오늘 친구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대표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서 집에 많이 머물러 있을 텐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참 많이 불편하고 힘들 줄 압니다. 그러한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온라인의 공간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우리 가운데 충만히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대하면서 함께 말씀 가운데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생망입니다. 이생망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단축어죠. 이번 생은 망했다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생망입니다. 오늘날 시대의 청소년을 바라보면 이생망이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목사님의 청소년 시절도 그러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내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여전히 이생망이라고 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비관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면서 살아가는 친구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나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데 나의 삶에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경험되지 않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의 마음을 다하여서 예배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성적은 오르지 아니하고 이성 친구는 생기지 아니하고 내가 원하는 가정의 형편은 나아지지 아니하고 정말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가? 정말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그 하나님, 그 기도의 대상, 나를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역사하시는가? 여전히 의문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실존에 의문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의 청소년 시기와 청년의 시기를 바라보면 동일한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 같습니다. 어릴 적에 교회에서 예배할 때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삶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내가 이성적으로 생각이 자라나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판단할 수 있는 나이가 되기 시작하자 그 하나님은 내 삶에서 경험되지 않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말씀하셨는데 나는 지금껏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는데 지나온 시간들을 되돌아보니까 뭔가 속은 것 같아요. 부모님에 의하여서 강요당한 것 같고 친구들에 의하여서 강요당한 것 같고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예배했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아니라 친구들이 그저 좋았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종교의 행사로 내가 앉아 있었구나. 뭔가 하나님께 당한 것 같은 마음들, 내가 하나님에 의하여서 살아갔던 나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신세를 한탄하고 야, 이번 생은 내가 망했구나 라고 고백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은혜들, 증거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계속 나타나고 있을까요? 내가 믿는 그 하나님, 내가 신뢰하고 있는 그 하나님, 나를 여전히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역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인생은 잘 풀려지지 아니하고 왜 내 기도의 제목대로, 왜 내 인생의 계획대로 잘 되지 않을까요? 목사님은 그런 의문 속에서 참 많이 십 대의 시간, 이십 대의 중반의 시간을 참 많은 시간을 낭비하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내가 어릴 적에 그렇게 하나님을 많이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였는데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왜 내 인생의 시간 가운데 개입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지 않으십니까? 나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십니까? 나의 예배를 받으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회의감이 몰려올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목사님이 어떠한 삶을 살았겠습니까? 아, 하나님은 계시지 않구나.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구나. 내가 그 하나님에 관하여서 잘 인식하지 못한 어린 나이 때 그저 부모의 손에 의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내가 믿었던 그 믿음은 실제적인 믿음이 아니었구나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방황하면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 많은 시간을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저 내가 가진 힘으로, 내가 가진 실력으로, 내가 가진 지식으로, 내가 가진 그 어떠함을 가지고 나의 삶을 영위하면서 살아가려고 했을 때가 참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에 기쁨이 있었겠습니까? 그러한 삶에 만족이 있었겠습니까? 만족이 있었습니다. 기쁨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무엇이냐? 영원한 기쁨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영원한 만족이 내 삶에 경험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한 번의 어떤 움직임을 통하여서 나의 삶의 즐거움이 경험이 되었지만 그 즐거움이 유한하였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내 삶에 그런 즐거움이 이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삶을 선택하고 이러한 나의 삶의 육신적인 기쁨을 선택하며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삶이 또 다른 내일의 나의 삶을 기쁨으로 이끌어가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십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 없이 곤고한 가운데에 방황하면서 무질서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친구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청소년의 시기에 특별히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서 정말 하나님 전능하시고 정말 하나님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왜 내 일상이 이렇게 엉클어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왜 내 삶이 이렇게 침체해져 있는가? 그런 마음들 가지면서 하나님에 대한 회의와 하나님에 대한 그런 기피하는 마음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세상 친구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네가 믿는 하나님이 있다면 그 하나님에 관하여서 이야기해보라 라고 하는 빈정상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마음 가운데에 그런 어려운 마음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에 고통의 순간을 직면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힘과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과 나의 계획만으로 다 되지 않는 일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일들을 만날 때에, 내 인생 가운데에 그러한 어려운 일들을 통과하며 지나갈 때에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그에 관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한 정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이십육 장 말씀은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읽었지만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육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삭이 그의 아버지가 죽고 난 이후에, 아브라함이 죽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인데 그 땅에 기근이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땅에 흉년이 찾아왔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의 가문에서 살아왔습니다. 그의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약속이 흐르는 가문이었고 그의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복이 어떤 것인지 날마다 들으면서 살아왔던 것이 이삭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가 하나님을 믿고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의 흉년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흉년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단순히 먹고 살기 힘들었다? 단순히 내 삶에 어려움이 있다? 아닙니다. 생명의 문제란 겁니다. 살느냐 죽느냐의 문제가 그 가운데에 달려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흉년의 인간의 힘과 인간의 능력으로는 어찌 할 수 없는 너무나 중대한 일이었습니다. 이삭이 그 인생의 어려운 흉년의 문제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거느리고 있는 자식들, 내가 바라보고 있는 나의 아내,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재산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인간적인 생각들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삭은 그 수많은 위기를 만났지만 또 다른 인생의 위기를 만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결단을 하지 못합니다. 그는 그 인생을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물과 젖이 풍부하였던 그 땅을 향하여서 가뭄과 아무 상관없는, 흉년과 아무 상관없는, 인간적으로 바라보면은 굉장히 부유하고 굉장히 윤택한 땅을 향하여서 그의 인생을 결정하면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러한 인생이, 그러한 이삭이 그 애굽 땅을 향하면서 내려가고 있는 그 시점에 지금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제 블레셋 그랄 땅에 머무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삭은 아마 아버지 선조로부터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언약이 있었던 땅이었기 때문에 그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 여정 속에서 잠시 그 땅에 머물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땅에 머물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삭의 인생 가운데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그 인생 가운데에 부어주시기 시작합니다. 너희 아버지 때에 맺었던 그 언약이 있다. 그 너의 삶을 통하여서 흐르고 있는 언약이 있다. 내가 하늘의 별과 같이 너의 후손들을 많게 할 것이고 바다의 모래알과 같이 너의 후손들을 많게 할 것이다. 너는 반드시 복된 존재이고 하나님의 복이 네 인생 가운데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너는 그 땅으로 내려가지 말 것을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권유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모든 시조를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지금 머물고 있는 그랄 땅에 멈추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이 계속 연결돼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인생의, 이삭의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어본 그 말씀을 중심으로 생각해보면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에 복을 주셨는데 어떤 복을 주셨나? 이 땅에서 그 해에 농사를 지어서 결실하게 되었는데 백 배의 결실을 맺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서 백 배의 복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에 많은 은혜를 주셨다라고 이 본문을 지나갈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이 본문의 말씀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삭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삭은 유목민이었습니다. 농사의 법을 알지 못하였고 그가 그 땅의 토질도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그 농사 짓는 지혜도 없었고 지식도 없었고 경험도 없었고 어떻게 보면은 흉년을 만나서 그 인생을 피신하기 위하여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그 그랄 땅으로 이주하였던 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 땅에서 유목민이었던 그가 인생의 경험도 없고 인생의 어떤 가치도 발견하지 못했던 한 죽어가고 있는 인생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거하여서 그 땅에 머물게 되어서 농사하게 되니까 오늘 성경 기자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 땅에서 그 해에 농사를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삭이 그 땅에 머물렀던 십 년이 지난 이후에, 이삭이 그 땅에서 머물렀던 십오 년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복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면 인간의 어떠함이 개입될 수 있는 어떤 여지가 남겨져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이 성경 기자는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수고를 들어갈 수 없는 그 해에 그 땅에서 백 배의 농사의 결실을 맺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경험에 의지하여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 땅에 있는 문화를 따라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땅의 가치를 따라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은 이런 가치에 의해서 우리의 인생이 결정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학교에서는, 우리의 가정에서는, 우리의 학원에서는 나의 친구들은 이러한 이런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런 가치와 이런 경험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오늘 이삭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냐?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목사님이 이야기할 수 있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래서 이 땅의 경험이 필요 없고 이 땅의 지혜가 필요 없고 이 땅의 지식이 필요 없느냐? 아닙니다. 이 땅에 많은 경험을 해야죠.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지식도 쌓아야죠. 우리가 정말 지혜롭게 살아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적으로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열심과 그런 수고와 그런 최선의 삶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하지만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결정적인 판단의 근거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느냐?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 있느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느냐, 살아가지 않느냐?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너무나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겁니다. 농사만 해서 백배의 결실을 맺었습니까? 아닙니다. 계속해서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시면 그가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거부가 된 이 이삭의 모습을 표현할 때 뭡니까? 양과 소와 종들이 심히 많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는 농사에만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목축에도 성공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중공동 시대의, 시대에 사람들은 그가 가진 가축의 숫자로 그의 부를 결정지었습니다. 뭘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이삭이 수많은 양과 수많은 소를 가지고 있었다, 수많은 종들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저 그가 거부가 되었다라고 하는 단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재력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에 의하여서? 하나님에 의하여서 그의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목사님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도전하고 싶습니다. 세상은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여러분들에게 학창시절 그 중요한 시간들, 그 중요한 물질들, 그 중요한 관계들 속에서 무엇이 가장 우선순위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합니까? 주일에 여러분들 왜 학원 갑니까? 주일에 왜 여러분들이 그 예배의 자리를 포기하면서까지 세상의 기준을 쫓아서 살아갑니까? 그것이 내 삶을 복되게 할 것 같고 그것이 내 삶을 책임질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머물러 있는 것보다 더욱더 그러한 것들을 쫓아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삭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이삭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사실은 그러한 것이 우리의 삶을 복되게 결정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수많은 노력을 하고 우리가 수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의 흉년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인생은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보십시오. 얼마나 무기력합니까? 오늘도 목사님이 목사님의 교회 아이들과 임원 친구들과 카톡을 나누었습니다. 잘 지내고 있냐? 잘 살고 있냐? 라고 목사님이 물어봤습니다. 목사님, 교회가 너무 그리워요. 목사님, 예배가 너무 그리워요. 목사님, 우리 반야월 교회 고등부 단톡방을 만들어서 우리 친구들이랑 매일 감사하는 운동을 펼쳐요. 우리가 다시 모여서 예배하는 그 시간까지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예배하는 순간을 멈추지 맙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예배의 소중함을 점차 점차 깨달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난은 우리를 올가매는 사슬이 아니라, 그 어려움은 우리의 삶을 후퇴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고난은, 역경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막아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오히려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과 함께 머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복된 삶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이 귀한 시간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그 언약의 말씀 안에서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말씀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에 백배의 결실을 맺게 하실 것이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거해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셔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아니 세상 친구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어마어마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실 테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손을 붙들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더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 무엇이냐? 권리 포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너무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해요. 우리 예수 믿는 친구들도 세상 친구들과 별반 다른 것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는 땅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저 위의 것을 찾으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인데, 나에게는 하늘의 복이 있고 하늘의 영원한 생명이 있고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복에 대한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하늘의 영원한 복을 바라보면서 사모하면서 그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것들에 전전긍긍하면서 이것들을 지켜내기 위하여서 나의 감정을 소비하고 나의 생각을 소비하고 나의 시간을 허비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그 블레셋 그랄 땅에 있는 사람들이 이삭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삭을 향해서 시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시기함으로 말미암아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아버지의 때에 팠던 우물들을 흙으로 메워버리고 막아버리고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의미하느냐? 너 예수 믿다가 죽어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에 중근동 시대에 그 팔레스타인 지방은 강수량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큰 강이 없었습니다. 물은 생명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물은 절대적인 것이었어요. 그의 생명을 유지하기에, 그의 삶을 유지하며 살아가기에 너무나 중요한 것이 물이었습니다. 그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우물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여서 그 우물을 메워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흙으로 막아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 잘 믿는 너? 그래, 예수 믿다가 뒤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예수 그렇게 믿고 너 그렇게 잘났냐? 너 예수 믿다가 뭐 죽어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삭의 생명을 끊어버리겠다? 지금으로 치면은요, 왕따 시키는 거예요. 지금으로 보면은요, 학원에서 내쳐버리는 거예요. 지금으로 보면은요, 학교에서요, 나를 그냥 내보내는 겁니다. 너까짓 게 뭐라고? 너가 뭐 할 수 있다고? 너 예수 믿는 네가 어떤 것을 할 수 있냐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의 삶을 그냥 끊어내 버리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비멜렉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왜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그 후반절 말씀까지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으면은요, 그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 맺었던 선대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동일하게 우물의 논쟁이 있었고요. 그 두 사람이 서로 언약하였습니다. 서로 언약을 맺어서 서로 그 언약을 지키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그 아비멜렉이 이 이삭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까? 그 맺었던 계약, 그 맺었던 선대의 언약들을 일방적으로 깨뜨리고 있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살아가고 있는 이삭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이 땅을 떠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목사님 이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목사님 같았으면 그 왕을 향해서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왕이여 보십시오. 내가 도대체 어떤 잘못을 했습니까? 왕이여 보십시오. 선대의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맺었던 언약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언약을 함부로 왕이라도 깨뜨릴 수는 없죠 라고 이야기하면서 저의 권리를 내세웠을 것 같습니다. 아니요, 지금으로 치면은요, 세상 법정에 나가서요 고소해도 왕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권리가 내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삭의 모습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굉장히 미련하고 굉장히 어리석어, 어리석어 보이는 행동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봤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와서 흙을 메워버렸고 아비멜렉이 위해서 떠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삭은 그 말을 듣자마자 곧장 일어서서 자리를 떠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원어로 살펴보면은요, 와우 계속 용법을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는 그 순간 망설이지 아니하고 그 자리를 떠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지금까지 어떠한 복을 받았고 지금 이 그 해에 얼마나 큰 풍년을 받았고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들을 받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떠날 수 있을까? 자기의 권리가 있고 자신의 삶에 땀이 있고 수고가 있는데 그 모든 수고들을 내버려 두고 어떻게 그 땅을 떠날 수 있는가? 이삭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뢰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이 땅을 떠나간다라고 할지라도, 내가 이 땅에서 백배의 결실을 맺었다고 한 그 사실이 나의 힘과 나의 열심과 나의 노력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이 자리에 있게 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자리를 과감하게 떠나겠다 결단하면서 그곳을 떠나버리는 이삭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다른 곳으로 이주합니다. 그랄 골짜기라고 하는 땅으로 이삭이 그 목자들과 함께 이주를 합니다. 첫 번째 그 그랄 골짜기에 가서 우물을 팠는데 샘의 근원이 터지게 되는 겁니다. 안 될 것 같았는데, 망한 것 같았는데, 죽은 것 같았는데, 영 일어서지 못할 것 같았는데 황무지와 같은 곳에서 꽃을 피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꽃을 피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물이 터지고 샘의 근원이 터지니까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무엇이냐? 그랄의 목자들이 그곳에 찾아왔어요. 그 자리에 찾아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떠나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삭은 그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고 이거 내 것이라고 싸우고 세상 법정에 고소하고 나의 권리를 주장하고 그 자리에서 다툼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그곳을 포기해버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그 땅의 이름을 에섹이라고 붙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친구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그러한 삶이, 그러한 이삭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시면 참 흥미로운 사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아비멜렉 왕이 그 친구와 그리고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아비사, 아비훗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이 살고 있는 이 그랄 골짜기에 살고 있는 이삭을 찾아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무엇이냐? 그들이 떠나라고 이야기했고 이삭을 내쫓았는데 지금에 와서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의 삶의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너의 삶을 가만히 바라보니까 너의 삶이 참 복된 삶이구나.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면서 우리와 언약을 맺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언약을 맺자고 합니까? 이삭이 강성해지기 시작하니까 자신들의 영역을 침범할까 봐 너무 두려웠기 때문에 우리와 언약을 맺어서 상호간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우리와 언약을 맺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갑과 을이 바뀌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친구들, 목사님 이 부분을 가만히 바라보면서 굉장히 마음의 통쾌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이삭은 위의 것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었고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여전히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세상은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많은 사람들은 그가 하는 행동들이 어리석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마침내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복을 받는 그 과정이 너무나 아름다웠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영광이 되는 삶을 바라보면서 그 왕이 다시 한번 찾아와서 언약을 맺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두렵게 만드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창으로 칼로, 총으로 겨누고 싸우고 다투고 이겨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두려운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있는 그 삶을 통하여서, 그러나 그 아름다운 과정의 삶을 통하여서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조금 손해보는 것 같고 우리의 삶이 조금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받기 때문에 무엇입니까? 세상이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요? 자신들과 우리가 다르거든요. 자신들의 삶의 모습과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르거든요. 자신의 세상의 사고와 논리와 관점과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그 아름다운 삶, 이삭의 삶, 다름에도 불구하고 복이 되거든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상이 이삭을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중요한 원리를 이야기합니다. 도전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날 시대 이생망이죠. 이번 생은 망했어. 맞습니다. 망한 것 같죠. 우리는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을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인생을 포기하고 그냥 자포자기하고 살아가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포기하지 말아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으니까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 언약의 말씀대로 되게 하시니까 우리는 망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우리의 인생이 모든 것이 다 흉년이라고 할지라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였던 것, 한 번도 바라보지 못하였던 것, 우리의 지성과 이성과 우리의 감정으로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것들, 알지 못했던 것들 하나님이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마침내 우리의 삶에 백배의 축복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결코 무기력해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너무 결과적으로 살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과는 이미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반드시 말씀대로 되어질 것입니다. 환경 때문에 무너지는 것 같지만, 상황 때문에 망하는 것, 망하는 것 같지만 상황 때문에 망하지 아니하고 환경 때문에 망하지 아니하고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망하게 하는 겁니다. 이 흉년의 때에 이 코로나 십구와 같은 안타까운 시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십 대들, 우리 이십 대들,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더 많은 스펙과 더 높은 것들과 더 높은 대학들과 더 좋은 학교들과 더 많은 부와 더 많은 소유들을 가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 겁니까? 오늘 본문은 절대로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겁니다.
이왕 잘 됐지 않습니까? 아프지만 힘들지만 더욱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이번 기회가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의 관계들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그 일대일의 관계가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우리에게 그 열린 예배의 순간이 왔을 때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이 우리 가운데에 감격적인 순간이 우리에게 마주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와 감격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나는 세상에 빛이요 소금인 우리 친구들 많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염분은 바다에 몇 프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바다를 짜게 만드는 것처럼 나는 우리 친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소금이 되어서 이 부패하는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흉년을 만났던 이삭과 같이 우리의 인생이 참 곤고하고 참 허무하고 참 안타까운 심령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이 시기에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따라가야 되며 우리가 무엇을 쫓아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세상이 다 무너지고 불법과 불의가 횡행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러한 시대의 사조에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며 우리의 권리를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르호봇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담대히 아름다운 가정을 살아내며 우리의 삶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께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세상 친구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두려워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질 수 있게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 십구로 아파하고 있는 대구 땅과 사랑하는 친구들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이 모든 환난 가운데에 하나님의 날개의 그늘 아래 우리 친구들을 품어주시며 우리 친구들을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의 인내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믿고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